아, 짱킴보를 만들었으니까 우승을 한번 해봐야지. 음. 소리가 왜 이래?
배틀 로얄.
어, 뭐야, 안녕? 요 새끼, 요 새끼. 야, 이 씨발, 이 쓰레기 같은 총, 씨발. 아, 다행이다. 아, 이 거지 같네, 이거. 씨. 아, 이것도 못 잡을 것 같아. 너는, 너는 요렇게 요렇게 때려잡을 거야, 이 새끼.
굴라그 종료.
<laughs>
더 이상은
이 새끼, 넌 나와야 되지? 자, 일단 첫 번째 기절 갑니다. 화염병 한 번에다가 한 번 더 기절해. 화염병 또 한 번, 이 자식아. 난 또 있지롱. 또 먹어봐라. 한 번 더 먹고. 이거 두 개 다 먹어, 이 자식아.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이 새끼야, 그래도 난 소이탄이라고, 소이탄, 이 새끼야.
가스가 접근한다. 모든 적팀을 섬멸하는데 성공했어. 잘했어.
<laughs>
주목표를 처리했다. 아주 끝내줬어.
오케이, brother, 지지. Good game, brother.
Good game, good game.
Yeah, 지지, man.
적이 강화하고 있다.
요새, 요새.
모든 적을 제거하라.
어림없지, 어림없지. Fuck you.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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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빙, 무빙. 이씨. 뒤에도 있어, 이씨.
여기가 굴라그다. 세계.
요렇게. 맞았어, 맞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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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와, 이제 쇼셀을 달았으니까 여기 있구만, 여기 쇼셀. 나의 쇼셀을 받을 준비가 되었느냐. 아, 짱킴보를 들고 왔어, 이 자식아.
이 새끼, 이 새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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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위협, 위협. <laughs> 이 새끼 간다, 간다. Snake, snake, snake shot, 이 새끼야. 아, 이거 좋은 건지 모르겠네. 자, 한번. 어어어어어. 어허, 어림없죠, 어림없죠. 오오오. 오. 아, 이 새끼 봐라. 오, 이 새끼?
아이템 가격이 조정됐다.
이 새끼 어디 갔어? 뭘 던져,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우, 이거 좋네. 음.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싸운다.
아까 이쪽으로 하나 있었는데, 아, 저기 있네. 오케이, 이 새끼 이거, 아, 이거 차가 왜 이래? 와, 진짜, 진짜. 살려주세요, 형님. 오!
내가
오! 우와! 살려줘, 개새끼야. 살려주세요. 오, 오, 요 새끼. 이 새끼, 넌 왜 기절을 들고 있냐, 이 새끼. 나이스.
이 은혜는 잊지 않.
후, 살았다. 여기서 무인을 돌려보면은 니들 다 나와. 음.
경찰 요청한다.
뭐야, 이 새끼.
내가 운전한다.
유에이비 비행 개시.
꽉 잡아.
너 이 새끼? 뭐 설마 상점을 쓰려고 했니? 어림없지, 이 자식. 이 자식. 와우. 녹아버리네. 이 새끼 시체를 먹으러 왔냐, 너 지금? 이 새끼. 이 새끼. 그렇지. Nice. Is is nice. 아, 테르밋 같은 것만 있었으면 딱인데. 아이. 이 새끼야. 요거 요거 요거. 일로와 일로와. 나의 스네이크 샷. 실전이다. 와우. 졸라 좋네 이거.
적 정밀 공습이다. 조심. 상황이 안 좋다.
이야.
움직여.
이 은혜는 잊지 않겠다.
음. 여기 있었는데. 이 새끼. 어, 저기 있구나. 오케이. 뒤졌어. 이 새끼, 이 새끼.
적 유에이브이 활성.
와우.
적 유에이브이 활성.
야, 이거 쓸수록 감탄밖에 안 나오네.
항공의 적 궤도 유에이브이. 적 유에이브이 활성.
뒤로 가다 보면 다 나와. 놈들 어디 있는지 약간 다 하나는 저기 있고. 아, 이거 <laughs> 후진 졸라 느리네. 씨.
적 정밀 공습이다.
오오오오.
조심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 안 돼! 오! 오! 이 새끼. 너 이 새끼. 이 새끼는 어딨어? 아, 오케이, 저기 있다. 니들 둘이 싸우냐, 설마? 그렇지. 싸우는 놈, 이기는 놈, 내 편. 나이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훌륭하고 적이 제대로 대처도 못해.
You lucky dog.
후. 아, 엔딩 참 마음에 들어. 예, 오케이, brother. 지지. Good game, brother.
G G's, bud.
예.
You got a uh, lucky kill at the end there. Well done.